지금 마법창 보세요. Simple click. 뭔 뜻이냐? 딱 드래그 딱 딱. 와! 제 유튜브 바람 영상들은 대부분 여러분들의 제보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막장 운영진들에게 불만이 많은 저 배돈은 고치지 않는 버그, 비리, 각종 사건 사고로 주 소재를 다루고 있는데요. 제보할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카톡 아이디 비에이디오엔으로 연락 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드디어 영어 울렁증이 있는 우리 여러분들이 미국 바람을 아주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왔습니다. 바로 미바 카페에 들어가게 되면은 제가 올린 글이 있습니다. 여기에 요 링크 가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요 설명대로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딱 들어가서 창이 딱 뜹니다. 그럼 여기서 윈도우 키 Q를 누르면은 드래그가 됩니다. 요런 식으로 Welcome Nexus, 환영합니다. There is basic tutorial 콤밀. 여기 자, 여기까지 잘 보세요. 자, 딱 드래그 했잖아요. 자, 코, 야, 오를 왜 왕오로 인식해? 자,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해서 줄을 바꿔줘야 돼요. 요렇게 번역. 자, 크게 도움되는 기본 자습 과정이 있습니다. 열 개 미만의 J minute를 사용합니다. 십 J minute를 뭐야? 열 개 미만의 십 분 아래? 뭐야? 오타야 이거? 자, 크게 도움되는 기본 자습 과정이 있습니다. 십 분 미만이 걸립니다. 보십시오. 완벽한 번역이 됩니다. 자, 오케이. 다음 줄. 딱! 여기서 줄만 바꿔주면 돼요. 귀하가 레벨 오 이상으로 나가려면 자, 작업이 필요합니다. 너는 이것을 지금 취할 수 있거나 나중에 할 수 있습니다. 와, 완벽합니다. 이건 뭐 바로 그냥 해석이 돼요. 예, 질이죠? 자, 세계우 Whisper me라는 세계우 중에 문장입니다. 자, Whisper me가 무슨 뜻이지? 딱, 딱, 아, 야, 편지. Whisper me가 무슨 뜻이지? 딱 해서 딱. 어, 아, 다시. Whisper me가 무슨 뜻이지? 딱. 어? 아, 씨발 새끼가. <laughs> 어, 세계어가 있네요. Drop your item. 어, 저 무슨 뜻이지? Drop your item? 아하, 아, 씨발 새끼가 도발아. <laughs> Don't drop your item. 무슨 뜻이지? 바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아, 씨발 새끼가. 자, don't, 어, 오가 일로 인식됐네요. 이런 거는 괜찮아요. 예, don't drop your item. 번역됐죠? 번역. 아, 아이템을 떨어뜨리지 마라. 이런 의미구나. 여러분, 얼마나 편합니까? 이제 우리 막 궁금해서 어? 막 네이버 팝하고 들어가서 영어 직접 타이핑 할 필요가 없어요.
드래그 한 방이면 모든 게 번역이 됩니다. 지리지 않습니까? 지금 마법창 보세요. Simple click. 뭔 뜻이냐? 딱 드래그 딱 딱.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거 뭐 show name 뭔 소리야 이거. 자, 드래그 딱 딱. 자, 씨발. 자, 어? 이거 보세요. Show group 에이치피 엠피 무슨 뜻이야? 자, 딱 딱. 아이 개씨. 이건 편집. 오케이, 이건 편집. 요렇게 하시면 예, 누구나 편안하게 미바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미국바람의나라. 오케이, 깔끔했다. 오케이, 깔끔했어. 왜? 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 좋아. 한 번씩 병신같이 번역을 못해서 그렇지 이거 진짜 번역 잘해요. 아니 바로 돼 진짜. 볼래? 봐, 방금 지금 얘 hi 했지. 자, hi 딱, 어? 딱 안녕하세요 딱, 응? 된다니까? 채팅창도 바로바로 번역. Hello, 오 hello 딱 여보세요 딱, 어? 된다니까? I little tired but 어쩌 어쩌. 아, 뭔 말이야. 바로 드래그. 아씨, 잠깐만, 채팅 치지 마봐. 바로 드래그 딱. 아, 씨발 새끼. 아하, good. 일단 good 쳐주고. 일단 잠깐만, map 좋은 데로 가보자. 아니 이거 뒤에 배경이 별로 안 좋아서 그래. 딱 딱. 어? 씨발 새끼. 아, 번역 존나 못하네 이 새끼. 어쨌든 개질입니다. 중요한 건 포인트는 뭐야? 거의 사하라 사막에 찾은 오아시스처럼 엄청난 겁니다. 그리고 이런 이걸 제일 많이 쓰는 용도가 이거랑 엔피씨, 엔피씨한테 제일 많이 쓰거든요. 자, 엔피씨 잘 보세요. 딱 봐라 봐라. 사다 팔다 보증금. 보증금? 뭐야? 이거는 아이템 맡기긴, 돈 맡기긴데 왜 보증금이라고 말해? 이건 왜 항목 철회라고 인식해? Withdraw item이 왜 항목 철회라고 인식하지? 여튼 엄청난 기능이 생겼습니다. 어차피 뭐 편집은 돈튜브가 잘하니까.